원래 저 자리에 있어야 될 아이인데.
실장님께서 칠 년 동안 가지고 계시던 에스 이천을 떠나보냈습니다. 구매자분과 새벽 늦게까지 대화를 이어나가셨고 다음날 바로 구매하시겠다 하셨대요.
씁쓸한 그의 뒷모습.
불빛들 켜져가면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.
응. 싱숭숭생숭숭숭숭숭.
위로해주는 것처럼 굴면서 사실은 야리돌림하는 중인 편집자놈. 갑작스레 찾아온 이별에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된 실장님은 짐정리도 해두지 못한 상황이었죠.
전 인간적으로 주기 싫은데 이것도. 아니요, 저요? 그냥 다 가지세요.
싱숭송숭생숭송.
야리 돌림하는데 재미 들린 편집자놈.
방석은 내가 가져가도 되겠지.
방석이야. 시트도 가져가도 되는 거 아니야?
아, 씨? 아.
평소에 차를 매우 매우 아껴서 잘 타지도 않고 지하 주차장에만 박아뒀었죠.
떼고 줘. 휠도 떼고 줘.
심지어 뒷타이어는 사서 백 킬로미터도 주행 안 한 새 거였다는.
새 타이어 갈고 한 번 탔쥬? 타이어 한 번 탔쥬? 완전 새 거쥬? 완전 새 거죠. 길들이기만 해놨쥬? 띵 한 번만 더 해줘요.
아이씨, 아니, 엔지.
마지막이라 생각하니 스티어링 체결도 잘 못하나 봐요.
아이씨, 왜?
수민님 마지막으로 맛보여주기로 했는데 아직 아니에요, 수민님.
아직 아니야. 이렇게 보낼 수 없어.
뒤에서 짐도 갖고 와야 되고. 와, 다 세차다.
차에 있는 짐들을 정리하는데 세차 카드만 이십 장 나오네요.
다 세차야. 다음에 일본 갔을 때 이분 찾아가면 저 알 거예요.
일본에 가도 그분을 만나러 갈 것 같진 않네요.
일본에
차에서 별이 별게 다 나오네요. 칠 년간의 켜켜이 묵은 추억들이 나오는 거겠지요.
리프팅하는 애라고.
마지막 세차를 해줍니다. 마지막 손길을. 크. 아련한 그의 눈빛 너무 짠하네요. 사업소로 향하는 니센의 뒷모습 너무 이쁘네요. 하지만 바람 때문인지 떠나가는 차 때문인지 실장님의 눈시울은 붉어졌네요. 사업소에 구매자분과 함께 들어가시는 실장님. 그렇게 이전은 이십 분 만에 마무리가 되고 차는 새 주인분과 함께 떠나갑니다. 정든 친구가 떠나가는 느낌이 이런 걸까요?
아,
누군가에게 차는 그냥 물건이겠지만 차쟁이들에겐 친구 같은 존재이니까요.
지겨울 때가 있지. 내 맘에 고독이 너무 흘러 넘쳐 눈 녹은 봄날 푸르른 잎새 위엔 옛사랑 그대 모습 영원 속에 있네.
이게 빨간 게 보여야 되는데. 냄새만 남은 거.
회사로 돌아와 차고를 보니 빨간색 그 차가 사라졌습니다. 에스 이천은 배기 냄새만 남기고 이렇게 떠나갔습니다.
이제 이런 것도 안 사도 된다.
지하 주차장에 차를 둘 땐 물 먹는 하마가 필수이긴 해요.
원래 저 자리에 있어야 될 라인데.
흰 눈 가리면 들판에 서성이다 옛사랑.